25년 6월 10일 어제 오스틴의 공공도로에서 테슬라의 모델 Y 기반 로보택시가 완전 무인 주행 중 최초로 포착되었습니다. 이 차량은 사람의 개입 없이 교통신호와 주변 환경을 스스로 판단하며 주행, 차체에 로보택시라는 로고가 선명히 새겨져 있습니다. 테슬라의 아쇼 부사장은 X에 처음에는 천천히 천천히 그리고 그 다음은 이라는 의미심장한 메시지를 남기며 이 혁신의 시작을 암시했습니다. 이는 테슬라가 오랫동안 꿈꿔온 무인 자율주행 기술, 특히 Unsupervised FSD 실현 가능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순간입니다. 일론은 25년 말까지 미국에서 개인 차량에서도 이 기술을 사용할 수 있다 밝혔기에 이번 오스틴 시연은 그 계획의 일환으로 보입니다. 자율주행 시대가 코앞에 다가왔음을 심각해 합니다. 이 혁신이 교통, 경제, 그리고 일상생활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주목되는 순간입니다. 이 로보택시가 상용화되면 우리의 일상의 이동 방식은 어떻게 바뀔까요? 테슬라의 로보택시가 개인 소유 차량뿐만이 아니라 택시 등 상업 서비스로 확장된다면 기존 운송업계에 어떤 도전과 기회가 생길까요? 모빌리티 산업의 격동의 시기가 다가오고 있음을 느낍니다. 이번 Earnings Call 10편은 개인 소유 차량에서 언제쯤 Unsupervised FSD 사용 가능한지, 더 저렴한 모델들의 출시 계획이 잘 진행되고 있는지 등 진행 상황에 대한 주주 질의 응답에 대한 일론과 라스모라비 엔지니어링 부사장의 답변입니다. 더불어 더 저렴한 모델에 대한 예상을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2025년 테슬라가 약속한 로보택시와 더 저렴한 모델들이 드디어 모습을 드러냅니다. 더 저렴한 모델의 가격은 28,000에서 32,000불, 모델 Y 기반으로 한 소형 SUV 또는 해치백이 유력할 것으로 추정합니다. 하지만 과연 이 신차는 테슬라의 프리미엄 이미지를 유지하면서도 저렴한 가격으로 소비자를 사로잡을 수 있을까요? 라스모라비 부사장은 기존 생산 라인의 활용과 비용 절감을 강조했지만 디자인과 사양의 단순화가 저렴한 테슬라는 저급이라는 오해를 낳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Sensing LFP 배터리와 FSD, unboxed process 같은 혁신은 경쟁력을 더할 수 있을까요? 기존 모델 3, 모델 Y 차주들의 반감은 어떻게 해결할까요? 영상에서 테슬라의 새로운 더 저렴한 모델의 특징, 장점, 그리고 잠재적 리스크를 살펴볼 겁니다. 공개될 신차가 테슬라의 game changer가 될 것인지 영상에서 살펴보겠습니다. 트래비스 IR 부문장, 다음 질문은 언제쯤 개인 소유 차량에서 개인적인 용도로 unsupervised FSD 사용 가능한가요? 일론, 미국에서 연말 전 25년 말 이전에 개인 소유 차량에서 개인적인 용도로 Unsupervised FSD 사용 가능합니다. 반드시 미국에 국한된 것만은 아닙니다. 테슬라에서 우린 안전에 대해 절대적으로 철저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차량을 제조하고자 전사적인 노력을 하고 있으며 마일당 가장 낮은 사고 건수와 가장 낮은 사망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인간 운전자의 주행보다 명백하게 훨씬 더 안전하길 원합니다. 단지 안전하다는 정도로는 충분하지 않고 유의미하게 더 안전할 필요가 있습니다. Unsupervised FSD 출시에 신중하고자 합니다. 서두르길 원하지 않습니다. 연말에 25년 말에 여러 연구를 통해 이를 개인 사용자가 활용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핵심은 당신의 차량에서 잠이 들고 목적지에서 일어날 수 있느냐입니다. 연말까지 25년 말까지 미국 내 많은 도시에서 Unsupervised FSD 이용 가능할 것으로 확신합니다. 트래비스 IR 부문장, 다음 질문은 테슬라는 여전히 올해 더 저렴한 모델들의 출시 계획이 잘 진행되고 있는지 아니면 사이버트럭 RWD 후륜구동 버전처럼 구매 가능성을 높이고자 단순화된 버전에 집중할 것인지에 관한 겁니다. 라스 모라비 엔지니어링 부사장, 우리는 여전히 올해 모델들을 출시할 계획입니다. 모든 출시와 마찬가지로 우린 마지막 순간에 발생하는 이슈들을 작업하고 있습니다. 현재 하나씩 해결하고 있는 중입니다. 업계의 혼란을 감안했을 때 생산 확대는 우리가 처음 희망했던 것보다는 약간 늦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계획대로 진행하는 데 있어 생산 시작에 장애물은 없습니다. 늘 언급했듯이 기존 공장의 완전한 활용이 이번 신제품들의 핵심 목표임을 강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폼 팩터와 디자인 측면에서의 유연성은 새로운 생산 라인이 아닌 기존 라인을 활용하는 것이기에 상당 부분 제한됩니다. 우린 차량의 소유 비용의 낮은 원가에 집중하고 있고 월 지급액이 우리 테슬라 차량의 가장 큰 차별화 부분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왜 기존 생산 라인을 활용하면서 설계 등 제약 요건 내에서 시장의 가장 낮은 가격으로 이들 신모델들을 출시하는 데 집중하는 이유입니다. 라스 모라비 엔지니어링 부사장의 발언을 토대로 테슬라가 25년 상반기 공개할 더 저렴한 모델에 대해 두 가지 안으로 추정해 보겠습니다. 추정 1안입니다. 모델 Y 기반 단순화 버전이 유력하며 다음과 같은 특징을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가격대는 27,000에서 3만 불, 36개월 리스 기준 월 납부금은 300에서 400불 수준으로 기존 모델 3 42,490불보단 낮을 것으로 추정합니다. 익스테리어는 모델 Y 주니퍼 스타일이지만 glass roof, 이중 접합 유리 제거하는 것으로 추정합니다. 라인 제약으로 전장 4.5m 이하의 소형화 혹은 해치백 스타일은 가능성이 낮을 것으로 이번 추정 1안에서 가정했습니다. 인테리어 측면에서는 비건 가죽 대신 fabric 시트 15인치에서 12인치로 축소시킨 소형 터치스크린, 후면 스크린, ambient 조명, 프리미엄 오디오 등은 가격을 낮추고자 제거할 것으로 추정합니다. 수동 트렁크, 기본 대시보드 등을 예상합니다. 반면 모델 3, 모델 Y는 glass roof, 비건 가죽, 15인치 터치스크린, 13개, 14개 스피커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 form factor와 디자인 유연성이 기존 생산 라인 활용으로 인해 제한된다는 라스 모라비의 발언을 참고하여 1안을 추정했습니다. 기존 모델 Y의 배터리 용량과 주행 가능 거리 각각 75kWh, 337마일 대비 낮은 50kWh CATL의 LFP 배터리, 260마일 주행 가능 거리, 그리고 220마력 시속 100까지 6.5초 가속력의 RWD 후륜 싱글 모터 예상합니다. 오토파일럿은 기본 적용되고 FSD 역시 동일하게 8000불 유상 옵션이 적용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편의사양 측면에서는 전동 시트, 후면 스크린 제외, 히터, 에어컨 등 최소한의 편의사양이 적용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기존 라인 활용으로 생산비를 20% 절감하며 디자인은 모델 Y와 유사, 해치백 등 새로운 form factor는 기존 생산 라인 사용으로 어렵다고 판단합니다. 다만 추정 1안의 경우 과도한 단순화의 문제점이 있습니다. fabric 시트 적용, glass roof 제거, 이중 접합이 아닌 일반 유리, 수동 트렁크, 12인치 스크린, 그리고 ambient light, 스피커 축소 등 지나친 단순화, 극강의 원가 절감으로 인해 산티나는 테슬라로 비춰질 경우 프리미엄 이미지 손상의 우려가 있습니다. 모델 3 및 Y 소유자들이 본인의 차량과 더 저렴한 모델이 비슷해 보인다고 느끼며 이는 테슬라 전반의 브랜드 loyalty를 하락시킬 리스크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원가 절감만 실행하면 저가형 브랜드 BYD 등과 별반 다르지 않을 겁니다. 테슬라의 럭셔리 및 기술 브랜드 이미지와 저가형 모델 간 균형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매력적인 포인트 없이는 시장 반응을 이끌어낼 수 없을 겁니다. 단순화하되 독특한 디자인 요소 또는 기술 포인트 추가하는 등으로 소비자 매력도를 높여야 할 겁니다. 소형 SUV 혹은 해치백 스타일로 기존 모델 3 Y와의 차별화된 form factor 또는 프리미엄 요소 일부 보존하는 방향으로 브랜드 이미지 유지할 필요가 있다 생각합니다.
기존 라인 활용과 비용 절감 유지하면서 가격대는 추정 1안에 27,000에서 3만 불 밴드보다 다소 높은 28,000에서 32,000불 가격대 내에서 경쟁력 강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를 기반으로 수정된 저렴한 모델 추정 2안을 예측해 보겠습니다. 테슬라 25년 상반기 저렴한 모델을 소비자 매력과 브랜드 이미지를 강화한 방향으로 수정해 가격대, 디자인 주요 사항을 재구성해 보겠습니다. 기존 라인 활용, 낮은 소유 비용 등 기존 라스모라비 발언과 EV 수요 둔화, IRA 불확실성, 관세 등 시장 상황을 반영해 봅니다. 예상 가격대는 추정 1안에 27,000에서 3만 불 대비 상향 조정한 28,000에서 32,000불 수준으로 추정합니다. 36개월 리스 약 3,000불 계약금 기준으로 월 납부금 350에서 450불 가정합니다. 추정 1안에 월 300, 400불 대비 다소 높으나 라스모라비의 월 납부금 차별화 발언을 반영했고 모델 3의 500, 600불 대비 낮습니다. 참고로 모델 3 RWD 42,490불, 사이버트럭 Long Range RWD 69,990불로 시작합니다. 내년 출시할 전장 휠베이스 4.0m, 2.55m인 기아 EV2가 유럽에서 25,000유로부터 시작하고 전장 휠베이스가 각각 4.3, 2.68m인 EV3가 유럽에서 35,000유로부터 시작하고 있습니다. 국내 기준 4,200만원부터 시작하나 보조금 적용 후 약 3,200만원 정도입니다. 28,000에서 32,000불 수준의 판매 가격은 CATL의 LFP 배터리, 기존 라인 활용 등 원가 절감 요인과 디자인 및 사양 등의 요소를 균형 삼아 추정했습니다. 전장 4.79m 모델 Y 대비 짧은 전장 4.5m 수준의 소형 SUV 또는 컴팩트 해치백 스타일로 모델 Y 주니퍼 기반이지만 전용 외관으로 차별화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전면은 모델 Y 주니퍼의 LED 헤드라이트 스타일을 적용하고 측면부는 glass roof 유지합니다. 추정 1안 대비 제조 비용 1,000달러 추가되지만 프리미엄 이미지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 인사이드 EV의 제조 원가 분석과 panoramic roof의 소매가 기준 개별 옵션 비용 1,000에서 1,500불 추이를 반영했습니다. 추정 1안에 17인치 휠 대비 제조 비용 300불 추가, spiral 디자인의 18인치 전용 휠 가정합니다. 후면은 slim LED tail light와 후방 fog lamp 제외하는 등 단순화된 범퍼 예상합니다. 인테리어 측면에서 비건 가죽 시트 유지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이는 기존 fabric 대신 제조 비용 500불 추가되며 프리미엄 유지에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율주행 국면에서는 차량 내 스크린의 크기가 중요하며 추정 1안의 12인치 대비 상향 조정한 14인치 중앙 터치스크린은 제조 비용 300불 추가, 모델 3Y의 15인치와 유사할 것으로 추정합니다. Ambient light는 단색 수준으로 기존 1안 대비 제조 비용 100불 추가 예상합니다. 스피커는 기존 추정 1안에 6, 7개에서 8개 수준으로 증가, 제조 비용 150불 추가 예상합니다. 추정 1안의 수동 트렁크에서 제조 비용 200불 추가하여 전동 트렁크로 상향합니다. 2열 스크린, 프리미엄 오디오, 전동 조절 시트 등은 비용 절감으로 제거합니다. 소형 SUV 및 해치백은 기존 라인에서 약간의 공정 조정으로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모델 Y와의 차별화로 저가형은 저급이다라는 인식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모델 Y의 전장 4.79m 대비 다소 짧은 전장 4.5m로 예상하는 소형 SUV 및 해치백은 모델 Y의 차체를 기반으로 하되 차체 길이의 축소, 외관, 폼 팩터 변경을 통해 차별화가 가능할 것으로 판단합니다. 약간의 공정 조정은 기존 모델 Y3 생산 라인의 금형, stamping press, 조립 공정을 소폭 수정해 새로운 차체를 생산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10억에서 20억 불 투자가 요구되는 완전히 새로운 생산 라인보단 비용 효율적입니다. 금형은 도어, 후드, 펜더 등 차체 패널을 stamping하는 데 사용되는 정밀 도구입니다. 소형 SUV 또는 해치백은 모델 Y의 금형을 수정하거나 일부 새 금형을 제작해 차체 크기와 외관을 조정 가능할 것으로 판단합니다. 전체 공정 포함 새로운 금형 제작 또는 기존 금형 수정에 드는 총 비용을 340만 불에서 650만 불 추정합니다. 쉽게 말해 테슬라는 모델 Y를 만드는 공장 라인을 그대로 사용하되 소형 SUV 또는 해치백을 위해 차체 모양을 조금 변경해야 하는데 이건 공장에서 사용하는 금형을 새로 만들거나 수정하는 작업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 비용이 대략 340만 불에서 650만 불 추정하는 겁니다. 완전히 새로운 공장을 투자하는 비용 10억에서 20억 불보다는 저렴합니다. 340만 불에서 650만 불 비용 추정은 자동차 제조업의 금형 제작, 수정 비용과 테슬라의 생산 공정을 분석한 자료를 기반으로 했습니다. 도어, 후드, 루프 등 자동차 차체 패널의 금형은 고정밀 강철로 제작되며 패널당 설계 제작 테스트에 50만 불에서 200만 불 소요됩니다. 전체 측면 패널 등 복잡한 부품은 200만 불 이상입니다. 소형 SUV 또는 해치백은 전면 후드, 측면 도어, 펜더 관련 3개의 금형 수정과 후면 해치, 루프 등 2개의 신규 금형이 필요할 것으로 추정합니다. 기존 금형 수정은 패널당 10만 불에서 50만 불, 신규 금형은 패널당 100만 불에서 200만 불 예상합니다. 더 저렴한 모델은 모델 Y 플랫폼 공유로 신규 금형은 최소화하고 수정 중심으로 비용을 절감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모델 3 부품 금형 변경에 패널당 50만 불에서 100만 불, 전체 공정 조정에 300만 불에서 500만 불 투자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모델 Y의 기가 캐스팅을 사용, 부품 수를 400여 개에서 70여 개로 축소, 차량당 원가 2,000불 절감했습니다. 340만 불에서 650만 불은 3개의 패널 금형 수정과 신규 금형 2개, 공정 재설정이 포함된 투자 금액입니다.
금형 수정의 경우 패널당 10만 불에서 50만 불, 신규 금형은 패널당 1에서 200만 불 가정했습니다. 모델 Y refresh는 프리몬트 기가 텍사스 라인에서 금형 수정으로 구현했습니다. 전면 후드 금형 수정에 50만 불, 전면 후면 범퍼의 금형 수정에 각각 40만 불씩, 그리고 공정 조정에 30만 불, 총 160만 불 추정합니다. 모델 3 하이랜드는 전면 후드, 전면 범퍼, 후면 범퍼, 금형 수정에 각각 50만 불, 40만 불, 40만 불, 그리고 트렁크의 경우 금형 수정 혹은 신규 제작에 각각 50만 불 혹은 1에서 200만 불, 그리고 공정 조정에 70만 불에서 100만 불 가정합니다. 더 저렴한 모델 소형 SUV 또는 해치백 차량은 3개 패널이 수정된 모델 Y 주니퍼보다 약간 복잡한 3개 패널의 수정과 2개 패널 신규 제작 등 차체 축소로 340만 불에서 650만 불 추정합니다. 도어, 후드, 펜더 등 3개 패널의 금형 수정에 패널당 30만 불에서 50만 불 추정하여 총 90만 불에서 150만 불 추정합니다. 해치백 후면, 루프 등 2개의 신규 금형 제작에 패널당 100만 불에서 200만 불 추정하여 신규 금형 제작에 200만 불에서 400만 불 추정합니다. 로봇 재프로그래밍, 조립 라인 재설정 등 공정 조정에 50만 불에서 100만 불 추정합니다. 3개의 금형 수정과 2개의 신규 금형, 그리고 공정 조정 등을 반영하여 총 340만 불에서 650만 불 추정합니다. 테슬라가 기가 텍사스의 기존 모델 Y 라인을 소형 SUV 또는 해치백 생산에 맞게 조정하는 데 드는 일회성 자본 지출이 340만 불에서 650만 불로 추정합니다. 이는 금형 수정, 신규 제작과 공정 재설정 비용을 포함하는 겁니다. 전장 4.79m의 모델 Y와 전장 4.5m로 추정되는 소형 SUV 또는 해치백은 섀시와 플랫폼 공유로 대규모 설비 변경은 불필요합니다. 3개에서 5개의 패널 금형 수정과 한두 개의 신규 제작으로 충분합니다. 테슬라는 모델 Y 공장을 살짝 고쳐 소형 SUV 혹은 해치백을 만들고 차체 모양을 바꾸는 금형 조정에 340만 불에서 650만 불의 설비 투자 금액이 예상됩니다. 새로운 공장 투자에 소요되는 10억에서 20억 불보단 훨씬 비용 효율적이며 모델 Y와 다른 디자인으로 소비자와 기존 차주 모두 만족시킬 수 있을 겁니다. 주요 사항은 배터리의 경우 CATL 셴싱 LFP 53kWh 수준으로 기존 추정 1안 50kWh 대비 소폭 상향했습니다. 셴싱 LFP는 빠른 충전으로 경쟁력이 있고 300불 추가 비용이 예상됩니다. 주행 가능 거리는 270에서 300마일 수준으로 모델 Y RWD 337마일 대비 짧으나 경량화로 효율 개선이 기대됩니다.
구동계는 후륜구동 RWD 싱글 모터 230마력으로 기존 추정 1안 220마력 대비 상향하며 100불의 추가 제조 원가 인상 요인이 있습니다. Sensing LFP와 FSD는 기술 혁신으로 저렴하지만 첨단 이미지를 구축합니다. Glass roof, 비건 가죽 유지로 모델 3Y의 프리미엄 감성 보존하는 등 소형 SUV 또는 해치백은 모델 Y와 구분, 모델 Y 깡통 우려가 해소 가능합니다. 기존 라인 활용, 생산비 20% 절감 가능합니다. 추정 1안 대비 glass roof에 1000불, 비건 가죽에 500불, Sensing LFP 배터리에 300불 등 총 2,500불에서 3,000불 제조비용 인상 요인이 발생, 2,800불에서 28,000불에서 32,000불 가격대 내에서 가능할 것으로 추정합니다. 25,000불 목표 대비 다소 높아 일부 소비자 이탈 가능성이 있습니다. CATL, LFP 등 부품 공급 문제로 25년 3분기에서 26년 초 지연 가능성이 있습니다. 프리미엄 요소 추가로 기존 차주 반감은 줄이나 테슬라는 럭셔리 기대 일부 충족시키지 못할 수 있습니다. 10편 마무리하겠습니다. 테슬라의 2025년 더 저렴한 모델은 28,000불에서 32,000불 소형 SUV 및 해치백 form factor로 출시될 것으로 추정합니다. 모델 Y 기반 Sensing LFP 배터리와 glass roof 유지로 프리미엄과 비용 절감을 균형 있게 잡고 기존 차주 반감 완화와 기술 혁신으로 경쟁력을 강화하지만 생산 지연과 가격 상승 리스크는 도전 과제입니다. 테슬라의 저가형 전략, 과연 시장을 뒤흔들 수 있을까요? 다음 11편에서는 로보택시 시장을 승자 독식으로 보는지, 웨이모와 비교했을 때 어떻게 평가하는지, Unboxed 프로세스 진행 상황 등의 주주 질의응답에 대한 일론 등 핵심 경영진 답변을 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